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전국 청약 가능, 추첨제 부지기수, 1주택자도 지원 가능, 규제가 많은 신규 분양 아파트 단지들 중에 이렇게 확실한 차별화를 내세운 아파트가 있죠. 바로 세종 자이더시티입니다. 이제 본격 접수 시작입니다. 내일 27일부터 특별공급 접수에 들어갑니다. 이번 세종 자이더시티의 분양가 쇼크, 나름 신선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인간에게 전해주는 바람에 문명은 페라리의 엑셀을 최대한 밟을 정도로 미친 듯 질주할 수 있었죠. 저렴한 분양가가 세종 자이더시티에 대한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킨 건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프로메테우스의 불꽃과 같았다. 많은 청약자들에게 도전의 불씨를 지핀 사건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평당 1257만원, 확실히 요즘 분양가 나오는 거 보면 앞으로 가기보단 뒤로 갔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분양가는 주변 시세를 밀어낼 수 있는 방수 역할도 좀 해야 내 집 마련에 대한 주거 비용이 줄어들 수 있는데 말이죠. 요즘은 너무 디테일하게 시세를 반영하니까 거의 스펀지 수준입니다. 시세 가격을 잔뜩 머금고 분양시장에 나오니 이거 분양가 상한제 적용한 단지 맞나 싶을 정도로 부담스러운 분양가로 보일 때가 많죠. 아무튼 반갑다. 세종 자이더시티 분양가. 지금 세종의 집값 분위기는 전국에서 최고점을 찍을 정도로 정점을 향해 달리고 있는 추세. 최근에 약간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다시 궤도를 찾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세종은 아파트값이 올라도 너무 오른 상태여서 떨어져도 간에 기별이 안 가. 아마존 베이조스가 민간 우주여행의 첫 발을 떼기 위해서 탑승했던 로켓이 무인이었잖아요. 이거 실화입니까? AI가 궤도 수정을 셀프로 해놨던 사실. 근데 세종시 부동산은 AI를 능가하죠. 아파트값이 일시적으로 궤도를 완전히 벗어난 듯 보여도 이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다시 제자리를 찾아 들어가요. 이건 AI도 아니고 그냥 생물이다, 생물. 본능적으로 생존을 위해서 자신의 루틴을 벗어나지 않겠다는 절치부심이죠. 다시 세종은 시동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곳에 그래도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은 흔치 않는 일이죠. 꼭 도전해볼 만한 기회의 땅입니다. 이번 세종자이더시티 분양의 의미가 있는 점은 바로 세종의 공무원 특공이 폐지된 이후에 처음으로 분양하는 아파트라는 점이죠. 기존 공무원들에게 배정되었던 물량이 전부 일반에게 공급된다는 점이죠. 게다가 물량의 50% 정도를 전국에 있는 무주택 실수요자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어서 지역 청약 장벽을 허물어버렸습니다. 이곳의 최대 장점이라 할 수 있겠죠. 전국의 누구든 이곳에 통장을 던질 수 있다는 거죠. 이 말을 달리하자면 세종의 뜨거운 부동산 상승세를 고스란히 전국의 누구나 어떤 장애물 없이 탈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무시 못하는 점이죠. 그러나 자칫 세종이 투전적인 성격의 청약으로 얼룩질 것을 우려 전국 청약의 문을 닫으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습니다. 공무원 특공 물량을 전국 거주자에게 배분하기보단 차라리 당해 지역으로 한정해서 기회를 더 주자는 쪽으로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기회는 그리 길게 연장되진 않을 듯 합니다. 이번이 세종이라는 특수한 입지를 가진 곳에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선 가장 좋은 찬스일 듯 합니다. 세종자이더시티는 GS건설이 시공을 맡아서 아파트를 올리게 되죠. 입지는 세종시 6-3 생활권 L1 블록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규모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1350세대입니다. 1000세대를 초과하는 경쟁력 있는 단지, 평형은 84제곱에서 154제곱까지. 주목할 만한 점은 추첨제 비율이 생각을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84제곱 물량이 150세대, 93제곱에서 154제곱 물량이 1200세대입니다. 85제곱 이하는 점수로 경쟁해야 하는 100% 가점제, 반면에 85제곱 이상, 즉 93제곱에서 154제곱은 추첨제 비율 50%로 당첨자를 가리게 되죠. 거의 600세대 정도가 추첨제 물량으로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면 물반 고기반 수준, 무조건 작살 찔러 넣으면 뭔가가 걸린다는 거죠. 자신의 행운을 믿고 뛰어들어 볼만한 청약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통큰 분양의 서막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청약 자격 만 19세 이상 세대주, 세대 구성원 모두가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가족 중에 누구도 주택을 소유해서는 안 됩니다. 청약통장 2년 이상 5년 내 당첨된 사실 없어야 되고요. 1주택자도 추첨제 도전 가능합니다. 물론 처분 조건을 달아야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신차 구입하면 타던 차 중고로 내놓지 않습니까? 1주택자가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일단 좋은 차로 계속 갈아타다 보면 결국 벤츠 S클래스 세단에 이르지 않을까요? 그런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도전을 이어가다 보면 정말 마지막엔 가장 똘똘한 한 채가 손에 남게 될 겁니다. 분양가 평당 1257만원, 84제곱 3, 4억선, 101제곱 4, 5억선, 주변 시세 전용 84제곱이 9억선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겉으로만 봐도 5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죠. 교통환경 BRT 정류장에 가깝고 외곽순환도로 진입도 용이한 편입니다. 대전 지하철 1호선이 반석역을 지나서 세종청사역, 조치원역, 청주공항까지 연결이 되는 교통호재를 맞았습니다. 체크해야 될 규제사항, 전매 제한 4년, 재당첨 제한 10년입니다. 실거주 의무 없지만 대출 받으시면 바로 전입 의무 발생합니다. 세종자이더시티는 전국 누구나 5억 차익의 내 집 마련 도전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주변이 12억대 아파트 시세를 보이고 있는데 분양가를 6억대로 내놓은 청약이 모레 28일 본격적인 접수를 받죠. 바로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입니다. 특히 이번 사전 청약에는 워낙에 입지가 좋아서 당첨만 된다면 충분히 수억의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이돌 같은 단지들이 눈에 띄고 있다는 사실이죠. 특히 강남 출퇴근이 용이한 촌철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두 곳이 있죠. 바로 성남 복정 1과 위례입니다. 성남 복정 1의 분량은 1026가구, 공공분양 583가구, 신혼희망타운 439가구입니다. 특히 공공택지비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특별공급 물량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전체 물량의 85%, 그리고 나머지 일반 분양 물량이 15%밖에 안 돼요. 그러니 특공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상대적으로 신혼부부들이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의 문이 열린 겁니다. 일단 성남 복정 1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분양가와 주변 시세 비교해볼까요? 5구제곱 기준으로 6억 8천 선에서 7억입니다. 공공분양이지만 분양가가 생각보다 높게 나왔죠. 평당 2,600만 원. 공공분양 치고는 정말 피부로 느껴질 만큼 쌀쌀한 분양가. 그래서 복정 1분양가가 비싸다는 논란이 있는데요. 그러나 실제 주변 시세를 들여다보면 산성역 포레스티아 20평대가 11억 2천, 거의 12억에 가까운 시세를 형성하고 있죠. 시세 차익을 따지면 5억 정도가 나옵니다. 물론 분양가가 피부로 느껴지는 부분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객관적인 주변 시세와의 차이를 보면 어느 정도의 갭을 벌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네요. 앞으로 이 정도의 차이는 더 벌어질 가능성 높죠. 왜냐? 성남 복정 1구역은 말이 성남이지 위례에 더 가까운 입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길 하나만 건너면 그냥 위례구역. 원래 성남이 교집합적인 행정구역을 가지고 있잖아요. 성남 복정도 그런 특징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곳이죠. 교통환경이 급속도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일단 복정 1구역을 관통하는 지하철 8호선 남위례역이 당장 12월에 개통 예정입니다. 게다가 복정 1지구 아래에 위치해 있는 8호선 산성역, 이곳을 이용하면 2호선 잠실역까지 10분 내에는 도착할 수 있게 됩니다. 교통환경이 완전 강남 접근성을 탁월하게 만들어버리죠. 얘는 중소규모 택지개발지구임에도 불구하고 걸음마 단계에서부터 두각을 나타내고 있네요. 성남 복정 1지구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가 아니어서 성남시 거주자 우선 공급입니다. 해당 지역에 사시는 분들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남 복정 1지구와 더불어서 막강 입지를 이미 구축하고 있는 곳, 바로 위례 418세대입니다. 얘는 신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인프라 세팅이 다 되어 있는 곳에 무혈 입성하고 있죠. 이번에 위례는 신혼희망타운 5제곱에 분양가 5억 7천에서 5억 9천으로 나왔습니다. 평당 2,400만 원 정도. 여기도 비싸다는 논란이 있죠. 당연합니다. 공공분양인데 평당 분양가가 민간분양 아파트하고 비슷하게 나온 점이 가장 가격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 주변 시세 위례 자연앤 센트럴 20평대 14억 2천만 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의 8억 정도의 갭을 보이고 있네요. 조금 다운그레이드해서 장지동에 있는 송파 더 센트럴빌 20평대 11억 4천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대략 5억 정도의 갭이 있습니다. 위례는 신혼희망타운으로 공급이 되죠. 일단 신희타는 금리 1.3% 정도의 70% 가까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익공유제 적용을 받아서 이후 아파트를 양도할 때 토지분, 건물분 나눠서 지분에 따라서 양도 차익을 나누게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확실한 내 집의 가치를 100% 가져가지 못한다는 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위례는 서울 수도권 50% 비율이 있기 때문에 지원 가능하게 됩니다. 위례 역시 교통환경이 급격하게 개선이 되죠. 그래서 지금의 시세 차이는 더 벌어질 전망입니다. 일단 위례 신도시와 서울 강남 거점을 연결하는 위례 신사선이 내년 착공이 됩니다. 획기적인 지하철 동선을 가지게 되죠. 무엇보다도 위례 쪽에 조성된 인프라를 그대로 흡수할 수 있는 스펀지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를 할 수 있겠네요. 어차피 사전 청약 공공분양 단지들도 아파트입니다. 거래가 되는 부동산 재화라는 얘기죠.
사전 청약에서 투기적인 성격은 완전히 거르고 가는 청약이기 때문에 가장 경쟁력 있는 내 집을 잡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신혼부부들에게는 절호의 찬스, 당장 인기가 많은 복정과 위례만 해도 아파트 시세 차익 5억 이상을 찍고 있는 것을 보면 확실히 이 두 곳은 사전 청약의 강력한 다크호스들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 적극적으로 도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번 사전 청약에서 전체 물량의 85% 중 신혼부부 30%, 생애 최초 25%, 다자녀 10% 등 특별공급 물량이 압도적입니다. 상대적으로 중장년층들의 기회가 적어지게 된다는 점은 보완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세종자이더시티, 전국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장점은 곧 세종의 가장 뜨거운 부동산 상승세를 전국 누구나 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전국 누구나 5억의 시세 차익을 가져갈 수 있는 곳, 무주택자라면 이런 경쟁력 있는 내 집 마련의 기회를 꼭 잡으셔야 하는 단지입니다. 성남 복정 1지구와 위례 사전 청약으로 나왔지만 주변 시세가 12억, 분양가는 6억 정도로 나온 분양단지입니다. 분양가가 공공분양임에도 불구하고 쌀쌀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향후 잠재성을 따진다면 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을 겁니다. 자격이 되신다면 반드시 도전해야 할 사전청약 핵심 단지들입니다. 늘 여러분의 도전이 새로운 길을 만들어내는 내 집 마련의 개척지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